실제 말과 쓰이는 의미가 다른 경우.
네. 중국의, 중국과 한국의 명사가 다른 차이. 일단 명사.
네.
대학교가, university가 大学, 대학이에요. 한자로 쓰면.
네.
칼리지는 학원이에요. 学院.
아.
그럼 예를 들어 서울대학교 뭐 이공대학 이랬을 때 서울대학 이공학원이 된단 말입니다.
네. 음, 그,
그러면 한국으로 온 대학 교수들이 왔는데 어 이거는 대학이 아니고 학원이란 말이에요. 사설 학원이란 말이에요.
네.
그 상태에서 오도 가도 못하고 해갖고 실제로 저 그냥 우리말 구공 노가다로 이렇게 일 년 있다 간 사람도 제가 실제로 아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사건을 몇 번 갖고 제가 해결해 주느라고 통역을 한다고 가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저쪽에서 학원이라고 뭐 오해할 수 있고, 한국에서 학원이라면 저쪽에서 오해할 수 있는 거고, 그런 거, 그런 쉽게 말해서 단어의 차이, 명사의 차이가 있는 거고, 예, 그 다음에 동사의 차이가 있는 거고, 동사의 차이는 뭔가 하면 한국말을 그대로 옮기려고 할 때, 예를 들어 우리가 약 먹는다.
음, 네. 그렇죠. 예.
약을 먹으면 중국말 먹는다는 吃예요. 그죠? 다 아시죠? 吃药. 중국 사람은 약은 喝예요. 마시다.
아.
그러니까 옛날처럼부터 그 뭐 옛날에는 약을 그냥 달에 마신지 모르겠지만은 약을 먹는다면 전부 喝药하지 누가 吃药 이러면은 이상하게 듣는 거거든요.
그러네. 다 달에서 먹었으니까. 아.
그 특히 우리 거울 보다. 거울 보잖아요.
예.
보다 알죠? 看, 거울, 镜子,看镜子 이러면 전부 다 웃겨요.
칸. 왜요?
거울 보다 보면 거울을 내가 쳐다보는 저 거울이라는 물건을 쳐다본다는 거고, 거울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는 照镜子, 거울 비춰본다라고 하거든요.
아, 거울이라, 거울이란 물건을 바라본다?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차이가 나는데 이런 것들을 모르고 한국말을 그대로 옮기다가 문제가 생기는 거.
네네.
그래서 엄밀히 말해서 명사의 차이, 그 다음에 동사의 차이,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용법의 차이. 음. 제일 쉬운 걸로 일단 이런 게 没事 같은 경우에 일 없어.
음.
한국말로 일 없어는 싸움할 때 쓰는 거고, 치야 임마 이거고, 아이고 뭘 이런 걸 다 사가지고 에이 일 없어 일 없어 일 없어 괜찮아 괜찮아.
저, 북에서는 고저 일 없습니다. 이러면 괜찮다는 소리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그런 식으로 용법의 차이. 제 입장에서 뭔가 일본어를 보면서 세상에 이 한자를 가지고 왜 이런 뜻으로 쓰느냐. 그걸 너무 많이 당했기 때문에 중국어는 뭐 한국하고 거의 똑같아요 라고 이제 그렇게 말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차라리 용법의 문제겠죠.
네. 네.
용법이 한국 사람이 중국어를 배웠는데 막상 가서 잘못 쓰고 있는 거. 뭐 예를 들면은 인사할 때 니하오냐 니하오마냐, 그 다음 대답을 어떻게 하느냐, 거절할 때 不用了 不必 해놓고 뒤에 谢谢 붙이고 나르는 내지는 뭐 이런 것들이 방식의 문제지, 그 어떤 뭐랄까 차이가 나는 거는 그다지 없다고 봐요.
네.
근데 단어가 가끔가다 현대 중국어에서 단어가 차이가 나는 게 있겠죠. 표제어라고 하는 거. 자주 사용되는 그거에서 문제가 생길 수는 있어요.
음, 네.
예를 들어 출구, 여기가 나가는 곳이다.
네.
그럼 출구란 말은 보통 중국 사람들은 안 쓰죠, 말할 때.
네.
그죠? 由哪里出去 뭐, 뭐 이런 식으로 써야, 써야 되는데 간판을 붙이면 표제어가 돼버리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쓰는 말, 자기들이 말하는 약간 고어를 사용하거든요. 그럼 출구라고 딱 써놨어요.
네.
근데 출구란 말은 지금 현대 중국에서는 출코는 수출하다거든요.
아.
예. 그래서 중국의 관광지 가보면은 저 입구 화장실이라고 네.
예.
출구에 또 밑에 영어로 한국말로 적는데 한국말로 크게 수출.
<laughs>
이게 뭘까? 이러면서 웬 수출? 아마 구글 번역기 돌린 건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서 막 그런 문제들이 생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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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죠. 예.
그래, 지금은 웃긴 이야기예요. 지금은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이야기인데 조금 지나고 나면 괜찮을 거예요. 얼마 전에 제가 세계 테마기행 갔을 때 제가 그런 간판들 보면 막 찍어 왔거든요.
네. 예.
어린이를 조심하시오란 말인데 그때 이제 밑에 한국말로 다 적혀 있더라고요. 제발 살펴 아이 뭐 이런 거, 뭐 내지는 뭐 미끄러우니 조심하세요 하면 조심해서 미끄러지세요 라든지 뭐, 뭐 그런 것도 있고.
네. 아, 저는 뭐 작년에 단동 가가지고 커피숍에 들어갔는데 입구에다가 밀추자를 한자로 딱 써놓고 밑에다가 미루세요 이렇게 <laughs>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라.
맞아, 맞아.
예, 예.
그런 문제들.
중국에 가서 제가 저보다 나이가 지긋하신 분 이런 분한테 아 고생하셨어요 뭐 이러면서 辛苦了이런 말을 하, 하는 게 할 때마다 아 이게 상대 쪽에서 들을 때 되게 기분 나쁠 수가 있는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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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게 그예요. 그 방금 그 드신 예는 그 용례의 차이예요.
네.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입에 붙은 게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욕바심도
예, 욕받습니다. 그 말인데 그게 중국 사람들은 그렇게 들리는 거예요. 이게 왜, 뭘, 음. 왜? 갑자기 수고했습니다 했는데 왜? 음. 왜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이러면 항상 황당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한국 사람들 생각할 때 그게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니까 그걸 그대로 중국말로 번역하듯이 옮기니까 안 되는 거예요.
네.
보통 중국 사람들은 그런 경우에 구십구 퍼센트가 우리가 말할 수고했습니다라는 말을 사용할 때 谢谢를 쓰거든요.
谢谢.
아, 고맙습니다 라고, 예, 고맙습니다.
아,
다 끝나면 예, 고맙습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은 무조건 뭐 끝만 나면 아, 예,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이랬다고요.
네, 그렇죠.
그 수고했습니다를 그대로 중국어로 옮겨갖고 그대로 辛苦了辛苦了 하니까 한국 사람은 저 이상하게 자꾸 조금 내가 어디 뭐 되게 힘들어 보이나 아니면 내지는 뭐 내가 불쌍해 보이나 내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음. 아, 제가 처- 처음 그 선생님 그 언어와 문화 이야기 하시니까 선생님 요즘 그 지식서재라는 출판사와 함께 중국 문화에 대한 책을 집필하고 계시잖아요.
그 용례 차이예요. 예.
그 언제 출판됩니까?
지금 책을 분량은 채워놓고 수정 중인데 책의 반이 사진이에요. 이 사진을 찍으러 중국을 가려고 제가 계획을 오월 달부터 쭉 해갖고 올해 시월 십일일까지 잡아놨는데 한 번도 못 갔습니다.
네.
지금 갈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지금 어떤, 어떻게 언제 가서 사진을 찍거나 지금 안 그래도 고민이 큽니다. 그게 사진을 한 군데 가서 이렇게 찍을 수도 있는 게 아니고 정말 많이 돌아다녀야 되는데
그렇죠. 어차피 그 중국 그 문화에 대한 이, 이야기들이니까 그, 음,
주로 역사 이야기죠. 예. 제가 이제 좋아하는 게 문화, 역사.
사람이 그 역사를 모르면 사실은 쳇바퀴를 돌아가는 형태를 모르게 되거든요.
역사를
역사를 모르는 사람 미래를 모른다. 제가 항상
예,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가 없다 이런 말들이 있죠.
<clears throat> 예.
예.
역사는 현대인의 기본 교양이에요. 그 역사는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중국을 역사적으로 여행하는 거. 원래 여행 중에 제일 재미난 게 뭔지 알아요? 여기 와다 여기 땅인데 이러면 여기 웬 저 강물이 보이네. 여기 언덕인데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로렐라이 언덕이다. 어, 뭐 그래요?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스토리텔링이 있어야.
어, 여기 또 올라왔는데 여기 뭔데 이럴까?
예.
모래밖에 안 보이니까 저 강물 보이고 하니까 올라와서 봐. 그러니까 그럼 이게 뭐 왜 여기 왜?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그 삼천궁리가 떨어졌다는 낙하입니다. 그러니까 오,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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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된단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예.
여행을 할 때 가장 재밌는 부분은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장비가 고함을 치고 네. 조조의 일만 군사가 후퇴하던 그 장판교다라고 했을 때 오, 이 다리가 그거예요. 다리는 없지만 가보면 전부 다 그 뭐, 뭐 주택단지인데 오 이럴 거고, 여기가 바로 그 예향이 그 조양자를 조양자의 복수를 하려고 이게 그 예향교예요.
예.
예향교 이러면 우와 다시 보이지만 그냥 지나면 아 냄새 난다 빨리 가자 이거 뭔데 이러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항상 여행을 할 때 가장 재밌는 거예요. 역사를 알고 그 역사를 밟으면은 그만큼 뭐랄까 멋진 일이 없다. 제가 항상 주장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역사 이야기로 중국 사실은 여행기죠, 일종의.
아, 몹시 그 책이 벌써 기대가 많이 되는데,
예, 그렇죠. 예, 저 좋아하시는 거. 여기가 바로 왕소군이 나가면서 어, 언제 다시 돌아오려나 장안으로 하고 갈매기가 나르다가 어머 왜 저렇게 미냐고 콕 떨어진 자리다.
팽사, 팽사로이엔.
<laughs> 그렇게 했을 때 느낌이 다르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그냥 모래사장에다가 뭐 허허벌판보다는 보는 것보다는, 그죠? 예, 그래서 항상 저는 역사를 알고 여행을 하면 더 멋있다.
그럼, 예. 그 책을 기다리는 분들에게 어차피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진 못 찍고 나서 출간이 잠깐 늦어질 것 같은데 하나 정도만 뭐 내용을 이야기해 주신다면.
하나 정도 내용을 이야기한다면요.
네.
무슨 이야기가 재미있었을까? 중국 저 상고사로부터 거의 근대, 근대까지 이르기까지 그 크게 네 군데를 중심으로 동쪽, 서쪽, 동도와 서도.
아, 상고사부터 시작하는. 네.
그러니까 서쪽에 우리말로 하면 지금의 시안 지역이죠. 오른쪽에 낙양, 그쪽 지역과 그다음에 남경 일대의 남쪽에서 북경, 음.
네. 네.
남북 이야기 그렇게 해가지고 중국 전체적인 역사를 쫙.
아, 중국을 놓고 봐서 서안과 낙양과 남경과 북경.
네. 그렇죠. 수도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죠?
아, 역사에서 수도가 됐던 곳들.
그 중국 수도가 옛날에 보면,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동에서 갑자기 서쪽으로 천도한 이유는, 음. 서쪽에서 동쪽으로 천도한 이유는 뭐 이런 거. 그래서 중국 역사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 한 나라라도 주나라 이러면 우리가 쉬운데 서주시대, 동주시대.
네.
뭐 송나라 이러면 북송시대, 남송시대.
그렇죠. 예.
한 나라는 전한시대, 후한시대. 음. 그게 어떻게 차이가 나느냐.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좀 들어가면은, 아, 같은 나라인데 왜 꼭 전한 후한하느냐. 음. 같은 나라인데 왜 북송 남송이라고 하느냐. 그런 이야기들을 갖다가 조금 중점으로 해가지고 아마 역사 얘기를 많이 풀어놨어요.
음, 제가 그 좋아하는 중국, 중국어는 아니죠. 그 표현 중에 음. 장강의 뒷물결이 이제 앞물결을 밀어내면서 흘러간다.
창장后浪推前浪.
아, 그 말이 있군, 있군요.
예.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장강의 뒷물은 앞물을 밀어낸다.
그렇죠.
장장后浪推前浪.
아, 요거 외워서 꼭 써먹어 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青出于蓝，青于蓝, 청출어람이라 청어람이라 뭐 같은 식으로 이렇게.
어, 예. 아, 그 제가 좀 마음에 좀 어려운 있거나 좀 뭐 쓸, 쓸쓸한 일이 있거나 이럴 때 그런 말, 음. 결국 이 또한 지나가리라. 장강의 뒷물결이 앞물결을 밀어내서 흘러가는 것처럼 <clears throat> 저희 김성민 중국어의 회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지금 시기가 어려운 시기가 있더라도 장강의 뒷물결이 네.
음.
앞물결을 밀어내는 것처럼 네. 그렇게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긍정적인 마음으로. 네.
힘들 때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거를 생각하고 상상해 보세요. 항상 뭐랄까 좀 즐겁게 그렇게 사시면 건강하고 더 복이 또 올 거예요 아마.
네. 그런 좋은 마음의 김성민 중국어가 약간의 도움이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오스 谢谢.
아, 북까지 북까지.